BGM이 안 틀어졌구나.
스카사가 깨어났습니다. 이곳을 향해 냉기를 내뿜을 것입니다.
저 대포도 조심하는 게 좋겠어.
기분 나쁜 거미줄이군요. 저쪽에서 무언가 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번 먹잇감은 최상급인 것 같아. 승리하리라. 신경은 그대와 함께 하시니 너의 영혼은 무슨 소리야?
녀석이 도망갔군요.
저는 반드시
진격할 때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정리하도록 하죠. 다음 작전을
시간이 퇴각했어. 당분간 이곳은 안전할 거야.
전황을 수월하게 풀어가려면 보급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주요 거점을 점령해 주신다면 보급부대를 보내겠습니다.
이상한 양탄자를 타고 있는 이상. 저 녀석에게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어.
바칼에 관심을 돌리지 않는다면 전투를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사사님께 당할 순 없어요.
발에 긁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의리의
피라트가 깨어났습니다. 이곳을 향해 독기를 내뿜을 것입니다.
안 보여.
조심하세요.
신을 취해버린 모든 걸 삼킬 것입니다.
녀석들이 스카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조심하세요.
당신에게
게르다의 영향력이 사라졌어요. 이곳은 당분간 안전할 겁니다.
바칼의 시선을 돌리며 세 마리의 용을 처치해야 합니다.
조심하세요. 미쳐섭니다. 녀석의 공격에는 얼어붙고 말 거예요. 내림폭탄을 통해 전장의 온도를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아군에게 쓰기 위해 만든 물건입니다.
그 사람들이 눈보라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피할 방법을 찾아야 해요.
힘내.
스피아치를 봉인했습니다. 잘하셨어요. 도끼가 사라졌으니 한숨 돌릴 수 있겠습니다.
바카리는 본격적으로 힘을 낼 모양입니다. 준비하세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스카탄이 쓰러졌어요. 이것은 한기가 한풀 꺾이겠군요.
이 꺼림직한 식물들은 우리가 정리하지. 먼저 가라.
히스마가 깨어났습니다. 광룡의 외침은 이곳까지 영향을 끼칠 겁니다.
정의의 랜드 저의 창조
아주 맘대로 물들이는 것 같고. 당장 저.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나의 힘. 힘내. 힘내.
이스마를 쓰러뜨렸구나. 이것으로 전력을 다듬을 수 있겠어.
아우, 너무 집중해서 한다고 아무 말도 안 했네. 아우. <laughs> 오늘은 레드로 팔려갔어요. 원래 그린이었는데 별 문제 없으면 옐로우가 밀 거고. 나 이거 하다가 녹화하는 것도 까먹고 있었어. <laughs> 순간적으로. <laughs> 좀 걸리나 보네. 아니면 우리가 가야 되나? 이 정도면은 실패한 거 아닌가? 아니네. 줄줄 깎이나. 아, 됐네. 아닌가? 깎이는 거 보면은 별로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되었구만. 아, 여기는 우리가 지키도록 하지.
3퍼, 2퍼, 1퍼, 0퍼. 잡았네요.
승리가 머지.
이러면. 끝났습니다.
너무 느리긴 하다 이번 거는.
걱정 마세요. 여기 제가 있어요.
남겨진 자는 쉽게 죽어선 안 된다. 살아남는 것 또한 남겨진 자의 의무다.
경매 뭐 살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구원자 큐어 달인. 왜 내가 큐어 달인이지? 나 큐어 쓰지도 않았는데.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요 앞 영상에 <laughs> 그 레이드 돌았던 거 있죠. 이번에는 용 잡으러 갔었어요. 용 잡으러 가고 해가지고 원래 그린에 갈라 했었는데 그린에는 또 사람이 그 세트로 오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레드로 팔려갔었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매랑 그거 해가지고 이런 것들 또 얻었죠. 네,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있죠. 75레벨 이런 식으로. 이걸 좀 이따가 먹이고 일단 한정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탈리스만 안 바꿨네. 아이고야. 이거 탈리스만 좀 바꿔. 네. 불이 안 돌았네. 탈리스만 좀 바꿀게요. 따라라라라라.
안개 속에서 등을 맞대어 벽이 다른.
에이? 잘못 눌렀다.
이런 정말 적당히
오늘은 저거 뭐야, 니코하고 있으니까 중재자 좀 돌고 필요도 나오면은 카지노 갑시다.
더 이상은 없는 이 손은 빛나게
자, 일단 한정은 끝났고요.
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 민심을 챙겨야죠.
이제 큐브 하나 남았지. 중재자 다 못 돌겠네요. 중재자는 다 못 돌겠다. 중재자 돌다가 필요도 나오면은 카지노 가는 것도 해야겠네요.
앉아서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이질 큐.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미기를 먹을 수 있을까? 얘가 과연? 그것도 궁금하긴 해. 잘못 눌렀다. 근데 미기가 나온다면은 그거지. 완전 초특급 행운이지. 초특급 기린이지 지금 상황에서는. 아, 초특급까지는 아니고 그냥 기린이지. 그러니까 지금 미코가, 아니 미코란다. 미기가 408피? 그 정도 될 거예요. 그 피 동안에 하나?
함께 하시리라.
거의 그 수준이래 지금 계산돼 있는 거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캐릭마다 편차가 있어가지고 제가 400피 먹을 때 동안에 막 10개 먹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10개까지는 아닌가? 한 3개, 4개? 그렇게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먹은 덕분에 그 400픽 동안에 0개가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캐릭이 많고 제 계정 중에도.
그래도 별 기대 없습니다. 네. 뭐 미기 나와도 맞는 부위가 나와야 좋지. 맞는 부위가 아닌 부위 나오면은 결국에는 파편이 되기 때문에 파편을 만들어가지고 다른 캐릭에다가 뭐 2세트 뭐 이런 거 해줘도 되긴 한데, 신미기, 그러니까 신미기로 만들어버리면 되긴 한데 별로 안 끌려 지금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미기를 먹고 싶다. 아, 오늘 하루 좀 많이 피곤하긴 하다. 방금까지도 뭐 방송한 것도 있고, 그리고 오늘도 외출을 하고 와가지고, 외출해가지고 노래방도 가고 해가지고, 골풀. 오랜만에 코너 갔는데, 아, 힘드네요. 그리고 일단은 레이드 날인 게 가장 크지. 물론 고정을 갔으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아, 반고정, 반고정. 어? 스페마저 망토가 저렇게 빨간 빔이 떴어? 근데 나 이거, 아, 매니큐어이지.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어떤지. 뭐야, 순마팔인가? 에픽이 두 개 떴는데, 한 개가 번쩍거렸어. 일단 피로도 다 썼거든요. 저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피로도 비약 먹고 더도라지나 한번 봐야겠다.
마법이란 건 말이지.
피로도 비약 먹고, 아, 엔정팔 맞네.
황제 폐하께서 끊임없는 지원을 명하셨습니다.
아, 딱 끝났었네요. 그러면 카지노 4판 가도록 하죠. 뭐야, 나 이거, 아, 익스 들어와지네 이제. <laughs> 영상 많이 올랐네요. 익스 들어와질 정도면은. 아, 응라코 뜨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순간. 오, 많이 성장했다.
어머, 누군지 오셨군요.
아, 나 X가 뚫릴 줄은 몰랐네. 생각도 못했네. X가 249, 내가 480. 와, 많이 차이 나는데요? X라서, 아니 뭐 노멀도 똑같긴 한데 X라서 더 템을 먹어야 돼.
실망이군요.
9만. 아, 스킬 자꾸만 잘못 쓴다. 여기서 그랜드 크로스 찍었어야 되는데 아까 거기서. 됐어.
실망이군요.
자, 요렇게 해서 피로도 다 썼고요. 11만원은 사지 말고. 자, 템 좀 구경해볼까요? 먹은 거.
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
보자. 500, 509.
민심을 챙겨야죠.
에이, 그냥 먹이면 되겠네요. 요거는 신경 안 쓰고. 팔찌에 514가 하나 있네요. 아, 저거는 공용 옵션이구나. 수마 8 전용 옵션이 아니고. 이거는 뭐 일단 뭐 그냥 갈아버리고. 65짜리. 나 왜 65짜리가 없지? 나 성장권 안 샀나?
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 민심을 챙겨야.
아, 성장권 안 샀구나. 이번 주 거. 보자. 그 다음 65짜리가 있나? 없는 것 같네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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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65짜리 없고. 아, 많이 먹여야 된다, 야. 이거는 이면 그거, 아, 이면 큐브 해가지고 바꾸고, 하이도 바꾸고, 하이는 일단 요거는 일단 먹여. 그 다음에 반지 요거 먹이고, 고정픽들은 다 먹여야 돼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먹이는 거고. 벨트도 그냥 먹이고. 자, 그러면은 바꿔야 되는 게 요거 바꿔야 되고, 요거 바꿔야 되고, 요거 바꿔야 되고, 이거 그냥 갈아버리고, 요거 먹이고, 잠깐만. 요렇게를 먹이고 이거 3개를 바꿔야 되지. 바꿔볼까요? 팔찌, 벨트. 순마 벨트인데 근데 이거 먹일 거예요. 바꿔. 팔찌 바꿔. 은이 바꿔. 이어링 바꿔. 보장. 아, 이거 먹이면 되겠다. 오케이. 링 바꿔. 어깨. 어깨가 지금 19레벨인데 바꿔. 이거 먹이면 돼. 바꿔. 목걸이. 오케이. 그 다음에 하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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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 오케이. 일단은 요 정도로 뽑아놓고 요거는 그냥 먹이도록 합시다. 이거 큐브 나오지 않나 이제? 근데 큐브 이거 한 개지 이거. 아니 1+1이네? 두 개짜리네요. 이야, 그렇단 말이지. 슬 이제 240자 거의 다 돼갈 것 같은데. 이거 먹이면 21 되나? 안 되네. 저거 갈아버릴게요. 팔찌 이것도 바꿔야 된다. 벨트, 보장. 오케이, 보장 요거 먹이. 지금 몇 렙이지? 234네요. 234면은 조만간 될 것 같은데? 무기, 목걸이, 법석. 법석이 문제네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법석을 좀 꺼내면 돼요. 이러라고 내가 산 거지 요거를. 잠깐만, 지금 이제 어디가 제일 낫냐? 99.77, 85. 목걸이 하나 사. 그 다음에 이 정도 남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잖아. 그러면 요거는 이제 여기서 꺼내면 돼요. 법석. 아, 요거는 꺼냈으면 안 됐다, 야. 이거 신발을 일단 꺼내. 신발 꺼내서 여기 바르고, 그 다음에 목걸이가 69, 85. 무기 꺼내자, 그 다음에. 와, 이게 안 되네. 하나 더 꺼내.
됐다. 그 다음에 목걸이. 목걸이 69. 아이고, 목걸이 한번 꺼내보자. 아, 됐네 이거. 이런, 하나 법사 꺼낼걸. 됐다. 자, 요렇게 해서 240작 됐네요. 네. 이게, 아, 애매하네. 이걸 찍는 게 낫나? 버프 수치 50%만큼 피해 증가. 이게 훨씬 센가? 요거보다. 일단 요거는 요거 찍을 거거든요. 잠깐만, 이게 요렇게 해버릴까? 아, 근데 쿨감이, 애매하네. 쿨감. 아니야, 요렇게 하자. 아, 요렇게 해. 솔플용이니까. 어제 버프력은 똑같고, 스킬 범위 증가만 10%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요렇게. 아, 요렇게. 아, 모르겠다. <laughs> 자, 어쨌든 요것도 240 달성했네요. 아, 요렇게 해서 240 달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죠.